안녕하세요. 부부가 공인중개사를 하는 투자하는 캠퍼 투캠입니다. 이번 시간은 원주시 기업도시에 있는 20평대 아파트 2023년 8월 말 기준으로 한번 실거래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기업도시에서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호반 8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 상가에. 그 전에 한번 살펴볼게, 부동산 지인이라는 사이트에 가면은 이렇게 최근에 전국의 이제 집값 흐름을 대충 나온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역 지도를 보시면은 최근 뉴스에 보이는 게 다 반영이 되시죠. 다 이런 거 보고 나오기 때문에 서울, 경기, 세종, 대전은 빨간색으로 상승이 좀 많이 되고 있고, 일부 자세히 보면은 더 많이 되는 지역도 있겠죠. 강원은 조금 떨어지고 있고, 충북은 아무래도 청주가 지금 반도체는 좀 부진하도록 요즘에는 잘 나가고 있는 에코프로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 인터넷이 좀 끊겨가지고, 예, 그런데 에코프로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투자가 계속 에코프로, LG화학 다 여기 있죠. 오창 쪽에. 그리고 남쪽은 다 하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원도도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자, 인구가 제일 많은 도시인 춘천시와 원주시는 상승하는, 춘천은 확실히 지금 28만 도시이고 원주시가 36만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둘 다 조금씩 올라온 모습이고, 오히려 바닷가 쪽 아파트들이 상승기에 엄청 많이 올랐다가 조금 조정을 많이 받고 있고, 평균가로만 보면은 사실은 원주시가 구축이 좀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춘천 857만 할 때 692만, 가격 거의 150만 원 넘게 차이 납니다. 평균가로 보면은. 그래서 인구로 보면은 지금 대전 아파트가 아무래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사실은 이 가격이 가는 금액이 있는데 그 해당 지역에서 이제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얘기는 다 넘어가고, 일단 다시 원주 기업도시로 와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롯데캐슬 25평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2023년 8월 같은 경우는 제일 앞동이 1007동인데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게 로얄동이죠. 2억 4,800에 거래됐고요. 그리고 같은 동에 낮은 층도 2억 4천에 거래가 되는 모습입니다. 뒷동은 좀 가격이 조금 낮게 2억 2천 정도에 2억 7월 달에 거래되는데, 이것도 만약에 상승하는 분위기면은 집마다 가격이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103동 역시, 1003동 역시 뒷동이라도 2억 3,500에 거래됐던 게 있으니까 약간 좀 집 상태에 따라서 좀 틀려질 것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지금 롯데 2차 그 다음으로 보시면은 여기도 10동, 905동 둘 다 뒷동인데 평균가라고 보면 2억 2천 정도에서 2억 3천 사이에 지금 거래가 되는 모습이네요. 예. 앞동의 저층이 여기 2억 4,700, 2억 4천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지금 보시면 자, 여기도 저희가 있는 호반 8단지 자 보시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2억 2천에서 3천, 네, 2억 3천에서 수렴한 모습이네요. 903동, 803동이 여기 중간동인데도 여기 3천 거래됐고요. 이 바깥동에 있는 집들은 지금 또 선호도가 조금 더 있는데 지금 실거래가 809동 저층이 2억 1,700 있는 거 말고는 최근에 거래가 별로 없습니다. 전세는 1억 6천, 1억 8천 이렇게 받고 있고 월세는 1,000에 70에 거래되는 모습이네요. 롯데도 다시 돌아와서 전월세 보면 2천에 70, 1억 6천에서 7천 사이로 전세는 1억 7천 정도로 나와 있고요. 6천, 7천, 네, 다 1억 6천, 7천으로 지금 거래가 되어 있고 월세는 2천에 70, 1000에 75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라운도 보시면은 갱신이라서 갱신은 뭐 비슷하니까 뭐 1000에 75 받고 있고요. 월세는 1억 7,500 하고 낮은 1층에서 그런가요? 예, 싸게 1억 5천에 있네요. 1억 6천도 있고 7천, 1억 6천에서 7천 사이로 지금 금액대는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전세는. 매매는 자, 다시 보면은 8월 달에 또 거래가 없네요. 거래가 또 말락 없고 705동이 좀 인기 있는 동이죠. 뒷동에서 두 번째 동이기 때문에 여기 2억 4,500에 거래가 됐고요. 2억 3,300, 702동 앞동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2억 3, 4천에서 거래가 되는 앞동이죠. 뒷동은 또 2억 2,800에 거래된 그래서 705동이면 6월달이기 때문에 좀 시점이 좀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요? 좀 2억 8, 3천 정도, 예, 거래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지동 1차는 조금 가격을, 예, 좀 덜 받죠. 역시 그래서 그런지 8월달 거래된 게 409동이 지금 저기쯤일 텐데, 예, 여기 2억에 거래됐고요. 전세도 1억 5천, 6천, 전세는 거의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일단 월세도 1000에 70에 거래가 되고 있고, 호반 2, 3차 묶어서 보겠습니다. 호반 2, 3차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지금 보통 많이 포진되어 있고요. 여기도 아마 여기도 네, 이렇게 25평 빨간색 그려진 곳들이 이제 25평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는데, 금액 거래가 또 별로 없네요. 예. 자, 후반 2차 먼저 보겠습니다. 2차 먼저 보면은 328동 2억 3,900에 거래됐고요. 같은 동이 8층 2억 3천에 7월달 한 달 전에 거래됐고, 전세는 역시 1억 6천에서 7천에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세는 1000에 70, 오히려 월세 거래가 거의 없네요, 여기는. 자, 후반 3차를 보겠습니다. 3차도 보면은 여기도 이 302동 2억 3,200, 예, 3,200에 나와 있고요. 실거래가 있고, 여기는 전세는 역시 1억 6천에 수렴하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거래가 2억 2천에서 3천 사이로 실거래만 보면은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매물 현황은 다시 다음 영상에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는 오히려 전세 2지동 2차는 전세를 더 잘 받네요. 1억 7천에서 2억까지 전세를 받습니다. 갱신이라고 아니 돼 있는데, 자, 223동 앞동이라서 그런지 자, 돼 있고요. 매매는 2억 3천, 매매하고 지금 전세가가 상당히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자, 2억 3천 정도에서 거래가 되는 모습입니다. 이지동 2차는. 자, 유보라 24평형, 예, 자, 59 타입 옵텐데요. 여기는 밑에서 좀 올라오는 그림인데, 자, 7월달에 2억 4,800에 나와 있는데, 금액 잘 받네요. 예, 롯데랑 거의 비슷한 금액으로 거래됐는데, 아마 706동이면 여기 남동향으로 여기 view가 좋은 방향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여기도 전세는 역시 1억 6천 7천. 기업도시의 뭐 전월세는 사실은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예, 금액이 뭐 큰 차이 없기 때문에 월세는 2000에 70이나 뭐 1000에 75 이렇게 될 거고요. 유보라 1단지도 거래가 매매가 지금 5월 2억 2천 101동 고층 말고는 지금 거의 없고요. 월세 전월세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장인 골드파크 1단지와 2단지를 볼 텐데요. 여기는 역시 대장 아파트라서 그런지 2억 8,800에 지금 15층이 거래됐고요. 7월달에도 2억 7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502동이면은 안동인데도 불구하고 자, 거래를 잘 받았죠. 508동은 아무래도 바깥쪽에 여기가 15층이면은 탑층이고, 예, 하기 때문에 받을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진짜 마지막입니다. 롯데캐슬 2차를 보겠습니다. 여기는 7월, 8월 거래가 없네요. 4월달 2억 7천 602동이 또 쏙집인데도, 예, 여기는 잘 받았고요. 전세는 뭐 비슷합니다. 오히려 전세는 1억 9천에서 8천, 월세는 한 5만원 정도 더 받네요. 2천에 80 정도로 거래가 지금 나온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전월세 같은 경우는 뭐 소유보다는 이제 거주에 초점을 두다 보니까 금액이 평균으로 수렴하고, 매매는 아무래도 소유에 관련되기 때문에 금액이 차이 납니다. 그럼 여기까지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2023년 8월 28일 기준으로 한번 정리해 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매물 현황 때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원주 기업도시는 일단 중점을 할 거고요. 무실동이나 주요 동네도 좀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투자하는 캠퍼 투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